파워리프팅과 관련해 가장 널리 알려진 에스비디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에스비디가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의 약자로 알고 계시기도 하는데 사실은 strength, Belief, Determination의 약자입니다. 둘 다 에스비디로 그 약자가 같다 보니까 흔하게 하는 오해죠. 파워리프팅 시합에 사용되는 이렇게 생긴 전용 rack을 combo rack이라고 합니다. 왜 combo rack이라고 하느냐면 벤치가 붙은 상태로 아래쪽에 J컵에 바벨을 둔 상태에서는 벤치프레스를 할 수 있고 벤치를 떼고 위쪽에 J컵으로 바벨을 올려두면 스쿼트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combo rack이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실제 파워리프팅 국제시합에서 사용되고 있는 엘리코 combo rack의 소비자가는 한국 기준 현재 천오십만 원입니다. 할인된 판매가라고 해도 팔백구십만 원에 육박하죠. 바벨의 내부식성, 내마모성을 강화하기 위해 바벨 겉면에 코팅을 하는데 이 코팅을 어떠한 소재로 했느냐에 따라서도 바벨의 그립감과 사용감이 달라집니다. 당연하지만 가격 역시 달라집니다. 가장 사용감이 좋은 종류는 바로 아무런 코팅이 되어 있지 않은 생철로 된 바벨입니다. 하지만 코팅이 없기 때문에 관리가 어렵다는 어쩔 수 없는 단점이 있으며 실제로 코팅이 없는 bare steel이 가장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만 가장 하이엔드 브랜드인 엘리코를 보면 코팅이 없는 시합용 바벨이 코팅이 있는 훈련용 바벨보다 더 비싸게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소비자가가 무려 이백칠십만 원이죠. 이 엘리코 파워리프팅 시합용 바벨의 최대 하중은 무려 천오백 킬로그램입니다. 엘리코 combo rack과 시합용 바벨만 할인가로 구매해도 무려 천만 원이 넘게 듭니다. 파워리프팅 시합을 보면 일반 플라스틱 마구리가 아닌 쇠 마구리를 사용하는데 이 쇠 마구리의 한 개당 중량이 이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한 쌍에 무려 오 킬로그램가 나가죠. 이 마구리의 중량 또한 기록 계산에 포함됩니다. 왜 굳이 이런 마구리를 사용하느냐? 원판이 많이 꽂아지게 되는 고중량으로 가면 갈수록 마구리가 버텨주는 힘이 부족해지면 마구리를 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원판이 양옆으로 밀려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무거운 쇠마구리를 이용하고 조임쇠까지 붙어있는 이유입니다. 이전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마구리는 순 우리말입니다. 어감 때문에 일본어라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원래 건축 용어이고 길쭉한 토막, 상자, 구덩이 따위의 양쪽 면 혹은 길쭉한 물건의 양 끝에 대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워리프팅에 사용되는 원판을 주물 원판이라고 하는데 이 원판을 끼울 때 첫 번째 원판은 바깥면이 안쪽을 향하게끔 해야 한다는 불문율이 있습니다. 감성의 이유라고도 하죠. 그런데 사실 이건 불문율이나 감성의 이유가 아니라 실제 규정집에 명시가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이 원판 바깥면에는 해당 브랜드의 이름도 새겨져 있는데 이를 보여지게끔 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해당 시합이나 협회의 협찬사 혹은 파트너일 수도 있으니까요. 파워리프팅 주물 원판은 극단적으로 낮은 오차범위, 얇은 두께, 양각으로 새겨지는 디자인 때문에 일반적인 원판들에 비해 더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엘리코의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주물 원판 한 장의 가격은 무려 삼십오만 원입니다. 한 쌍을 구매하려면 칠십만 원이 들죠.
원판 중량마다의 컬러 코드도 정해져 있는데 순서대로 이십오 킬로그램는 빨강, 이십 킬로그램는 파랑, 십오 킬로그램는 노랑, 십 킬로그램 이하는 자율이지만 대체적으로 십 킬로그램는 초록, 오 킬로그램는 하양, 이 점 오 킬로그램는 검정, 일 점 이오 킬로그램 이하는 은색으로 두고 있죠. 파워리프팅 시합 복장 규정상 knee sleeve와 양말이 겹치면 안 됩니다. 데드리프트 양말을 신을 때 이 양말이 무릎을 덮으면 규정 위반입니다. 무릎이 보이는 정도까지만 올려주셔야 해요. 보통 knee strap에 이렇게 엄지걸이가 있는데 이 엄지걸이가 걸려있으면 파울 사유가 되기 때문에 시합에서는 엄지걸이를 빼주셔야 합니다. 스쿼트와 벤치프레스에서는 singlet 안에 티셔츠를 꼭 입어야 하지만 데드리프트 시에는 티셔츠 없이 singlet만 입고 리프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